자, 이번에는 진해성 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이분은 천창이라고 그러죠. 눈썹 윗부분 옆쪽으로 그 부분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습니다. 그런다라는 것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행사 이런 거 했을 때 인기몰이를 굉장히 잘할 수 있는 그러한 이마를 가지고 있습니다. 옆으로 넓은 분들이 일찍 돈을 벌고 그리고 재산 축적을 굉장히 잘합니다. 턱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이 사람은 관골하고 턱이 굉장히 받쳐주고 그리고 와잠이 인기를 평가하는 것에 합세를 해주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만만치 않은 실력을 보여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진해성 씨는 콧대 부분이 굉장히 시원스럽게 내려왔어요. 그래서 콧대와 콧방울이 굉장히 좋습니다. 얼굴은 굉장히 넓은 그리고 굉장히 안정적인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